하루에 두 번 예배 드리니까 어떠세요? 좋죠? 네, 이제 매주 예배 두 번 드리는 걸로 할까요? 아, 안 괜찮네요. <laughs> 네. 이십칠 년의 마지막 날, 이제 곧 이십칠 년이 아니고 이천십칠 년이요. 마지막 날, 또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한 해, 우리가 예배하고 또 예배하고 얼마나 좋아요, 그렇죠? 걱정되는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 청년들. 오후 내내 노냐고 짐 빠졌을 텐데 안 피곤해요 혹시? 어, 잤어 벌써? 지금 예배 시간에? 아, 거기서? 네. 혹시 졸리면, 집중이 안 되면 일어서서 뒤에서 서서 들으십시오. 앉아서 졸다가 예수님 오실 때 맞는 것보단 서서 듣는 게 낫습니다. 네. 매년 이 시간이 되면 한 해를 좀 차분히 돌아보게 됩니다. 감사한 일이 참 많아요. 매일매일이 그랬던 것 같고 매 시간 시간이 그랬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 은혜의 시간이었다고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저의 무엇을 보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큰 은혜를 주시겠습니까? 죄송하지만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의 뭘 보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겠어요? 우리 교회를 보면 참 조건이, 좋은 감사의 조건이 넘치지만 또 한 분 한 분에게는 어려운 일도 많았습니다. 아마 진짜 나 혼자인 것 같았다라고 절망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건 아마 누구도 당사자가 되어보지 않고서는 누구도 아니다라고 얘기할 수 없는 그런 시간들을 겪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고스란히 한번 생각해보면 얼마나 아플까, 또 그분들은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 또 어떤 분들은 육체적인 고통을 겪으신 분도 있고 어떤 분은 정신적인 아픔을 겪으신 분도 있습니다. 다 잘 이겨낼 것 같은데 삶의 현장에서 부딪히는 지독한 어려움 또 왜 없었겠습니까? 그런데 한번 돌아볼까요, 여러분? 그런데도 여러분, 예수님은 여러분들을 홀로 두지 않으셨습니다. 절대로 홀로 두지 않으십니다. 예수 안에서 위로받는 것, 저는 하나님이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셨기 때문에, 우리와 똑같이 고난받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가장 사랑하는 아들을 우리들에게 내어주시기까지 당신의 사랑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진짜 위로받을 수 있다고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위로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한국교회로 한번 눈을 돌려봤으면 좋겠습니다. 한마디로 많이 속상하고 참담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종교개혁 오백 주년을 맞아서 그렇게 부르짖었던 종교개혁 정신은 찾기가 어려웠습니다. 대신 기독교의 부정적인 모습이 일반 뉴스의 사회면은 메인을 장식하는 일들은 훨씬 더 많아졌습니다. 한국교회 기독교 목회자가 뽑은 목회자 협의회가 뽑은 이천십칠 년 종교개혁 십 대 뉴스가 이렇습니다. 첫 번째, 종교개혁 오백 주년 후 우리의 나아갈 방향은, 두 번째, 종교개혁 과세 시행, 세 번째, 명성교회 세습 결정, 네 번째, 동성애 논란과 이로 인한 이단 논쟁, 다섯 번째, 목회자 성폭력 문제, 여섯 번째, 창조론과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의 낙마, 일곱 번째, 한국교회의 고령화와 저출산, 여덟 번째, 분열의 덫에 빠진 교회 연합운동, 아홉 번째, 난민 문제와 교회의 책임, 열 번째, 수술대에 올라야 할 신학교. 여러분 어떠세요? 제목만 보면 암울하지 않습니까? 이게 어디 이상한 데서 그런 데서 이거 골라놓은 건 아닙니다. 어떤 기독교 언론이든 어떤 기독교 단체든 십 대 뉴스에서 긍정적인 것을 찾아보기가 정말 어려웠습니다. 제가 다 뒤져봤어요. 밖에서 그냥 너희들 나빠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의 내부에서 나오는 소리들입니다. 이렇게 어두워도 그래도 우리가 어두운 곳에서도 우리 스스로를 볼 수 있고, 그래서 자성의 목소리가 우리 속에 있더라. 그나마 위로가 됐던 한 해, 그게 위로였다고 생각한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저는 다시 예수께로 돌아갑니다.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신 예수님, 그분이 우리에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소망, 거룩한 교회의 소망을 우리가 놓지 말아야 한다고 믿습니다. 오전에 우리가 말씀을 나누었던 대로요, 예수께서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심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 직접 당신의 거룩을 예수님께서 심어 놓으셨습니다. 무너져가는 이 땅에요, 예수님께서 이제 오셔서 이제 진짜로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의 본질이 되어야 한다, 그렇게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보이신 거룩한 교회가 종교개혁 오백 주년을 맞아서 그렇게 우리가 돌아가고자 했던 본질, 구체적으로 우리가 그 본질 속에서 어떻게 살아갈 건가? 이제 우리가 그것을 놓고 고민해야 될 때라고 저는 믿습니다. 저는 이천십팔 년을 준비하면서 이천십팔 년 우리 교회 비전을 거룩한 교회 다시 세상 속으로 이렇게 정했어요. 여러분 혹시 이천십칠 년 비전 기억하십니까? 뭐예요? 체험에서 나눔으로. 이 비전 거의 실패한 것 같죠, 여러분? 어때 보여요?
여러분 생각에는 어때요? 뭘 자꾸 채우자니까 왜 자꾸 도망다니십니까? 뭘 채우자는 거였는지 기억하세요? 말씀으로 채우자, 양육을 조금이라도 받자, 그렇죠? 그렇게 채워진 것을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하자? 나누자. 서로 좀 보듬어 가자. 사역의 한 자리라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좀 참여하자. 어떻게 잘 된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참 이상하죠. 목사가 하자고 하면 왜 안 하려고 해요? 목사가 하자고 하면 일부러 다 피하는 이유가 뭡니까 도대체? 담임 목사가 그렇게 이스라엘 좀 가자고 하는데 왜 일부러, 일부러 피하는 거예요, 여러분? <laughs> 우리가 배불리려고 하지 말고요. 말씀으로 채울 수 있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어요. 배 나오신 분들은 내년에는 말씀으로 좀 채우십시다. 이 이천십칠 년 비전인 체험에서 나눔으로가 우리 서로를 향한 신앙, 그리고 헌신, 서로를 향한 나눔의 비전에 이 줄이 있었다면 이천십팔 년 종교개혁 이제 오백 주년을 넘어서 진짜 교회의 모습을 이제 지금 이 땅에서 지금 이곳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깨달았던 그런 그런 거룩한 교회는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이제 교회를 좀 넘어서자. 세상을 향해서 우리가 발을 좀 내딛자. 그것이 바로 거룩한 교회, 다시 세상 속으로, 이렇게 여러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이 땅에서의 사역을 한눈에 보여주시는 말씀입니다. 먼저 삼십오 절 말씀 우리가 같이 한번 다시 한번만 읽어보십시다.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아멘. 이 말씀에 동사가 네 개가 나와요. 두루 다니셨다, 가르치시다, 전파하시다, 고치셨다. 뒤에, 뒤에 나오는 네 개의 동사가 다 뭐냐면요, 예수님의 사역을 축약적으로 보여주는 때 설명하는 단어입니다. 가르치셨다, 전파하셨다, 고치셨다. 무엇을 가르치셨을까요? 말씀을 가르치셨다. 뭘 전파하셨어요? 복음을 전파하셨다. 뭘 고치셨어요? 병과 약한 것을 고치셨다. 예수님의 사역은요, 이 세 가지로 우리가 간단하게 함축해서 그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디에서 이것을 하셨는지가 바로 앞에 나오는 거죠. 어디에서 하셨어요? 모든 도시와 어디에서요? 마을을 어떻게 하시면서요? 두루 다니시면서 사역하셨다.
도시는 성으로 둘러싸였던 비교적 큰 지역을 그 말하는 거고요. 마을은요, 성곽이 없거나 아니면 도시에 이렇게 딸린 작은 지역을 말하는 게 마을입니다. 예수님은 큰 도시, 작은 마을 가리지 않으셨어요. 두루 다니셨습니다. 예수님의 환경, 사역 환경이 어디냐? 그렇게 말하면 갇힌 환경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제자들에게 둘러싸인 환경 아니었다는 거예요. 머무르면서 안주하는 환경 아니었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다니셨던 것은 도시와 마을을, 세상을 두루 다니시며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사역을 감당해 내셨습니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면 어떨까요? 예수님이 만약에 한 지역에 머무셨다면, 그래서 그 지역에서 무엇인가 하셨다면 아마 그 지역은 저는 예수님으로 둘러싸인, 예수님을 둘러싼 작은 왕국이 되었을 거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해야만 하는 상태, 이게 바로 불쌍히 여긴다는 거예요. 이 긍휼히 여기는 것의 가장 높은 가치가 뭐였냐면, 우리 인간들의 죄로 말미암아 우리는 고통을 살 수밖에 없는데 그것을 그냥 둘 수 없으셔서 우리를 구속하러 오신 예수님, 이게 불쌍히 여긴 것의 가장 큰 가치였어요. 그 마음으로 예수님께서는 도시를 다니시고 마을을 헤매시는 겁니다. 그게 우리를 측은히 여기시고 함께 아파하시면서 우리를 살리시겠다고, 우리를 살리시겠다고 예수님께서 하신 일이에요, 여러분. 그런데도 우리는 우리가 왜 희생해야 합니까? 우리가 왜 불편해야 합니까? 이렇게 물어요. 내 삶도 바쁜데 교회가 왜 자꾸 교인들을 힘들게 해요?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불쌍히 여기는 것, 그래서 세상을 향해서 당신의 모든 것을 주신 것, 그래서라도 우리를 구원하신 것, 이것의 시작도 예수님께서 이 어두움까지 내려오까지 오셨고 그 예수께서 세상을 향해서 사시겠다고 당신의 걸음을 옮기셨던 것에서 시작된 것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그러셨으니까 우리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소외된 자들과 함께 하셨으니까 우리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천십팔 년 우리 교회 비전이요, 거룩한 교회, 다시 세상 속으로. 여러분, 거룩한 본질이신 예수께서 이 땅에서 하신 일, 그 일을 이제는 우리 교회가 거룩한 교회가 되어서 세상 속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할 수 있겠어요? 우리 같이 하십시다. 저는 우리 교회가 잘 감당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 잘해오셨습니다. 그리고 더 큰 일이 있더라도 은혜 가운데 잘 감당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요, 예수님의 그 길을 우리가 걷겠다고 결단하면, 그리고 우리가 그 길을 어려워도 발을 떼고 걷기 시작하면 성령께서 우리를 도와주셔서 너희 혼자 가는 거 아니야, 내가 너희와 함께 할게, 그렇게 도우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교회가 지역과 관계 맺는 일에 우리가 이제까지 힘써왔다면 이제는 구체적으로 살을 부대끼고 땀을 흘리고 같이 숨을 쉬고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 방법으로 진짜 이제는 세상 속으로 들어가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우리가 어떻게 열매를 맺어왔는지 잘 모른다면요, 이제는 맺혀가는 열매를 보면서 함께 기뻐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열매 맺는 것이 은혜인 것을 알았으면 좋겠고요. 그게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이라는 것을 우리가 함께 깨달아 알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거 여러분과 함께 누리고 싶은 거예요. 저 그렇게 시간이 많은 사람 아닙니다. 지난 금요일에 청년들과 함께 이천십팔 년 책자 만들고, 그리고 오늘 우리가 같이 나누게 될 말씀 카드 만들었어요. 말씀 카드를 만들러 가는 차 안에서 한 청년이 제게 묻습니다. 목사님은 사모님과 데이트하실 때 어떤 걸 하세요? 제가 단호하게 영 점 일 초도 생각하지 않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안 해요. 근데 제가 잘못 말한 거예요. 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한 거예요. 빨리 교정했어요. 아니, 못해요. 저 성경 공부하고 심방하는 일, 그리고 독일교회 지역 일로 또 회의하고 섬기는 일, 그것 빼고 나면 설교 준비하는 시간도 정말 부족해요. 늘 집중해도 시간이 부족합니다. 늘 새벽까지 책상에 앉아 있어도 물리적인 시간이 부족해서 진짜 어쩔 줄을 모르겠어요. 그러니 아내와 따로 시간 내는 건 엄두를 못 내본 지가 너무 오래되었습니다. 요즘 작은 딸아이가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얼마 전에. 예전에 엄마 아빠와 밥 먹으면서 티비 보던 게 그리워요. 따로 시간 낸 거 아닙니다. 밥 먹으면서요. 밥 먹는 시간에 뭔가 같이 보던 날들이 있었거든요. 이제 그것도 못해요. 왜냐하면 밥 빨리 먹고 내려가야 되거든요. 그래도 사랑하는 여러분, 이천십팔 년 세상 속으로 이제 우리 교회가 예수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거룩한 교회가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상을 나가는 일에 제가 또 시간을 쪼개려고 합니다. 그래서요, 구체적으로 삶을 살고 비비고 호흡할 수 있고 우리가 함께 그렇게 다가갔을 때 그들이 예수님의 마음을 깨달을 수 있도록, 조금이라도 알 수 있도록 가보면요, 어떤 곳은요 마음이 무너져 내려있는 사람들이 지역에 많아요. 어떤 곳을 가보면요 환경이 무너져 내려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제 그것을 좀 찾아가려고 해요. 여러분, 제가 먼저 갈 테니까요, 여러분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함께 세상 속으로 함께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게 우리가 보이는 것이 아니라 세상 속에서 예수가 영광되게 하는 일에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냥 예수께서 사신 그대로 사는 거예요. 우리가 다 할 수는 없어요. 그래도 흉내라도 좀 기쁜 마음으로 우리가 한번 내보자. 이거 왜요? 귀찮게. 그렇게 얘기하지 말고 우리가 함께 해봤으면 좋겠어요. 저 이거 생각만 해도 가슴 뛰는 일이거든요.
지역을 제가 비전을 정하기 위해서 지역을 좀 살펴봤습니다. 여전히 우리가 알지 못했던 우리의 손길이 따뜻한 그들의 손을 잡아줄 수 있는 곳들이 꽤 있어요. 지금까지 우리는 우리 교회는 재능으로 했던 편이에요. 그런데 이제 손과 발로 할 수 있는 일, 땀 흘릴 곳이 꽤 있어요, 여러분. 다 보니까 그런 거 할 일 없더라. 그런 거 할 시간 없더라. 그러지 말고요. 우리 마음도 좀 드리고 정성도 들여서, 그래서 내가 그 자리에서 헌신하고 마음을 드렸더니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전해지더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그들을 알게 하더라. 우리가 좀 같이 한번 누려봤으면 좋겠어요. 진심으로 찾아가고 진짜 사랑으로 진짜 헌신으로 찾아가서 그렇게 전할 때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실지를 우리가 기대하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삼십육 절 하반절 보니까요, 예수님이 그 사람들을 그렇게 불쌍히 여기셨던 이유가 있더라고요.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고생하다, 이 단어의 뜻이 어떤 거냐면요, 가죽을 벗기다, 칼로 썰다, 그런 뜻이에요. 극심한 고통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너무 잔인하지 않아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세상에. 기진하다, 이 단어가 어떤 뜻이냐면요, 술에 만취하거나, 여러분 잘 알잖아요. 그래가지고 정신 하나도 없는 거 다 경험해 봤잖아요. 그렇죠? 그렇거나 또는 극심한 고, 고통으로 인해서 곤두박질 쳐지는 상황, 이런 거예요. 얼마나 정말 절망적인 사랑, 상황이면 이런 의미의 단어를 사용할까? 제 마음이 무너지는 것이 보였어요. 그런 곳이 세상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예수께서는 그들을 불쌍히 여기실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같이 아파하셨고, 그들이 보이는 곳에 찾아가셨고, 그래서 함께 하실 수밖에 없으셨다. 그게 예수님의 마음이에요. 그래서 세상에 오신 거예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교회가 세상을 위해 있다고요? 아니면 세상이 교회를 위해 있다고요? 교회가 세상을 위해 있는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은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께서 이 땅을 섬기기 위해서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오셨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눌린 자들에게 자유와 해방을요, 병자들에게는 치유를요, 굶주린 자들에게는 먹이심으로 삶을 헌신해 사셨습니다. 어떤 일도 예수님께서는 그게 자신의 성공이다, 자신의 영광이다, 이걸 위해서 하지 않으셨어요. 결국 사람을 위해서 그래서 당신이 죽으셨더니 그게 영광이 되셨다. 성경은 그렇게 우리들에게 알려주세요.
이제 우리 교회도 세상으로 가야 된다고 저는 믿어요. 저는 가고 싶습니다. 지역사회를 사회를 섬겼으면 좋겠고 실제 예수님의 삶과 가르치심을 살고 싶습니다. 그렇게 세상 속에서 섬기는 삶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고 섬김의 삶을 살다 보니까, 그리고 돌아보니까 그 길이 얼마나 아름다웠는지, 그 길이 얼마나 하나님께서 좋아하신 길이었는지, 그게 얼마나 정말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도구였는지 우리가 함께 기뻐할 수 있는 이천십팔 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천십팔 년 거룩한 교회 다시 세상 속으로, 이 비전을 우리가 함께 이루어갈 수 있기를. 그 길에는 여러분과 제가 따로 없고요. 너와 내가 따로 없고요. 우리가 함께 설 수 있기를. 그게 진짜 이 땅을 사랑하셨던 예수님이 마음이었음을 우리가 좀 깨달을 수 있기를. 그게 예수님이 사셨던 길임을 우리가 제대로 알 수 있기를. 그래서 우리가 그것이 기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진짜 우리 삶에서 예수님을 호흡하게 된다는 게, 그렇게 살아간다는 게 얼마나 좋은 것인지 경험할 때 얼마나 은혜가 되겠습니까? 우리 그 감격을 함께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정말 고맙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던 그 하나님, 우리가 그 마음으로 세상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옵소서. 당신이 그러셨던 것처럼 우리의 마음이 세상 속에서 다른 이들과 나누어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천십팔 년 우리가 세상 속에 나아가서 이게 예수님이 걸으셨던 길이야, 이게 예수님이 함께 하셨던 길이야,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들어오시면서 기도 제목 적는 거 가족들 다 받으셨나요? 혹시 가족별로 하나입니다. 안 받으신 가족 있으면 손 들어 보실래요? 좀 나눠주시고요. 거기다가 안 적으신 분들은 지금 적으시는데요. 시간이 많아요. 시간이 많으니까 정말 가장 중요한 기도 제목 한 가지만 우리 가족 함께 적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적으시면 되는 거예요. 가족 건강을 위해 기도해 주세요. 가족 독일에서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아이 학교 들어가는데 잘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너무 아파요. 좀 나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한 가지만 좀 잘 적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우리 목회자들이 같이 오늘은 축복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축복하는 시간 가질 텐데요. 새 목회자들에게 골고루 가운데 줄로만 나오셨으면 좋겠고 다 줄 많이 쓰지 마시고요. 한 다섯 가정씩만 서너 가정씩 이렇게 줄 쓰시고요. 뒤에 그 다음에 우리가